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 구약의 배경이 없습니다. 다윗의 어떤 그 일대기 중에 어떤 배경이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우리 삼 편에서 봤던 것처럼 압살롬에 의해서 위험한 상황이 아닐까, 아니면 그 사울 왕에게서 도망 다닐 때의 배경이 아닐까라고 하지만 아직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 내가 평안에 눕고 자기도 하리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저희가 지금 시편을 나누고 있을 때 일 편과 이 편을 지나서 지난주에 삼 편을 받고 오늘 사 편입니다. 지난주는 아침의 시라고 해요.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아침의 시라고 하고 있고, 오늘 이 사 편 말씀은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라고 하면서 밤의 시입니다. 어, 우리 인생의 하루 일과가 하나님과 함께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지, 아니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으로 살아야 되는지에 관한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시면 일 절에 내 의 하나님이여, 이 시인은 지금 내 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 근거는 내가 곤란 중에 있을 때 나를 너그럽게 하였습니다. 나를 너그럽게 하시는 하나님께 대해서 의의 하나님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 시인이 지금 이 절, 사 절, 육 절에서 인생들아 너희는 여러 사람 다 같은 사람입니다. 이들에게 향해서 지금 권면합니다. 오 절에 보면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곤란 중에 도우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을 의로운 하나님으로 알아봤는데 그 의로운 하나님에 대해서 저 인생들아 지금 하나님께 의의 제사를 드리도록 지금 초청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곤란이라는 단어는 좁은이라는 뜻이고요. 너그럽게는 넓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게 곤란 중에 있을 때 어디 그 구석텅이에 지금 압박과 억압 가운데 지금 몰려있는 상황이에요. 이곳에서 하나님의 역사로 지금 넓게 평지 가운데 자유함 가운데 나아갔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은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시편 일 편에서 봤습니다. 시편 일 편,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라고 하면서 창조와 종말, 그리고 구원과 심판, 그 가운데에 의인과 악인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일 편 육 절 맨 마지막 절에 무릇 의인들에게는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고 예, 말씀을 하면서 끝맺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말씀, 내 의 하나님이여. 의인은 저렇게 고난 중에 너그럽게 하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의 길 가운데 있지만, 인생들아 너희는 여러 사람, 이들은 지금 악인들의 길에서 망하는 길 가운데 있더라는 거예요. 지금 삼 편과 사 편은 지금 시인 다윗은 의인이지만 그 전에 악인의 삶 가운데 놓여졌던 사람입니다. 그가 다시 하나님을 알아보고 알아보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인이라 여겼을 때 그 의인된 사람을 하나님께서 의의 길로 인도하심을 분명히 나타내고 그런 길로 나오라고 지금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의의 길, 의의 하나님이여, 이 말은 곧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것처럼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구원이란 말은 하나님은 그냥 구원시켜놓고 니네 알아서 살아 이런 것이 아니라, 구원했다라는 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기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조건 가운데 있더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의 선악과를 따먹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조건에서 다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의가 상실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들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은 당신의 얼굴을 비추사 하나님이 나타내 보이셔서 그의 계시로 말미암아 그것을 알아들은 자들은 아, 오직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인입니다. 이 의인됨은 우리가 또 해석할 때 그동안 저희가 봐왔지만 시편 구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 권부터 오 권까지 돼 있고 저희가 일 편과 이 편을 봤습니다. 그 시편 전체를 해석하고자 할 때 일 편과 이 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세오경 토라, 하나님이 무엇과 같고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요, 창조주 하나님은 곧 구원자 하나님을 드러내고 구원자 하나님이 우리 인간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 또 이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어둠과 죽음 가운데 내몰려 있는데 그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또 구원하셔서 인간과 함께 어떠한 관계 가운데 있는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 바로 토라입니다. 그 배경 가운데서 시편이 해석되어지고 제삼 권 맨 마지막 팔십구 편에서는 완전히 이스라엘이 무너지는 걸로 다윗 왕권이 실패하는 것으로 끝맺음을 맺게 되고, 다시 구십 편부터는 회복이 다시 토라, 모세의 노래로 시작되면서 회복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모든 일련의 과정 백육 편에서 모든 것이 다 죄 때문에 실패로 되었다라고 하고, 이제 제오 권에 가면서는 하나님께 온전한 찬양으로 들으면서 시편이 이렇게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 가운데서 오늘도 구원은 여호와께 있는데 이 구원은 어떤 누구도 자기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우주 만물들이 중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로 구원이 가능케 할 수 있는 그 무엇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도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께 다가가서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지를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와 주셔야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해 주셔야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표현이 바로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우리는 모두가 다 땅을 향해서 시각이 머물러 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고개를 들여서 우리를 향해서 구원의 얼굴을 비치시는 그 하나님을 보는 모습, 오직 그분이 보여주셔야지만 우리는 구원이 무엇인지를 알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이 모세 오경에 있고 그 가운데 있는 그들이 예배를 드리고 대제사장이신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명하라라고 말합니다. 제사를 지내고 예배를 하고 나서 대제사장이 백성들 가운데 나와서 선포하는 겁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오직 구원은 하나님이 주셔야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의 택하신 백성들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들은 자, 하나님을 알아본 자들은 하나님은 광야 가운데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먹을 걸 줬다, 입힐 걸 줬다, 살만한 어떤 집을 줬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자체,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 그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신앙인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탕 가운데서 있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런 바탕 가운데 의의 하나님이요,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들이 지금 의의 제사를 드리려고 누군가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봤더니 삼 편에서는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그 다윗의 아들 압살롬과 함께 또 다윗이 함께했던 장군마저도 압살롬의 편에 들어서 자기를 공격했던 그 대적들, 그리고 시편 사 편에는 인생들아 라고 하면서 다윗이 이 가운데 있었지만, 헛된 가운데 거짓된 삶 가운데 있었지만 의의 하나님을 알아본 상태에서 자기 진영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을 봤을 때 여전히 내가 예전에 악하고 거짓된 헛된 삶을 누렸던 그런 삶 속에서 지금 매몰되어 있는 백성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 관료들을 보고 있고 그런 권력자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삼 편은 외부의 적이라고 할 수 있고 사 편은 내부의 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이 외부의 적일 수도 있고 내부의 적일 수도 있습니다. 삼 편은 압살롬이니까 원래 내부의 적이었잖아요.
아무튼 그런 적들에 대해서 먼저 의의 하나님인 것을 알아본 다윗이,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낼 왕으로서 다윗을 세우셨고 의의 왕이신 하나님을 알아본 다윗이 저들을 향해서 지금 권면합니다. 저들이 다윗을 공격한 건 바로 이겁니다. 삼 편에서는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다윗의 아킬레스건을 건든 거예요. 다른 어떤 거든 물질이든 건강이든 다 건드려도 다윗은 흔들림이 없어요. 사무엘 상하를 봐도 그렇게 큰 흔들림이 없는데 다윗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선택된 왕이었지만 오히려 많은 사람들로, 많은 적들로 인해서 너 구원받지 못해 라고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 편은 여러 사람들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다윗과 함께하고 있는 그 공동체 가운데 구원의 백성들로 있어야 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가 보여준 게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오늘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지만 나는 당장에 성적이 올라와야 되는데 성적이 안 오르는 거예요. 좋은 대학 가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취업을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또 믿지 않는 사람들 취업 잘 되는데 나만 취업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결혼, 또 뭐 노후 문제, 자녀 문제, 다른 사람들은 다 되는데 나만 안 되는 거예요. 교회 다녀봐야 소용없고 하나님이 나한테 무슨 선한 걸 주겠어? 라고 하는 것과 지금 같은 상황인 거예요. 이때 다윗이 노래합니다. 삼 편에서는 여호와여 나의 머리를 들어 주시옵소서. 대적들이 몰려오고 여전히 광야 가운데 있고 도망자 가운데 있지만 다윗은 그의 신앙을 들어서 여호와 하나님이 내게 얼굴을 비춰주사 그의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면 그걸 해결이라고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인생들 가운데, 공동체들 가운데서 우리들 가운데 무슨 선함이 있겠습니까? 라고 할 때 다윗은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나와 함께하고 있고 저 아직도 저 세상 가운데 매몰되고 있는 저들에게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이 배경으로, 이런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알아본 의인됨으로 지금 기도합니다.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제가 예전에 청년 때 기도회 가서 또 시편에 대해서 목사님이 새벽 예배 인도할 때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주여 삼창하고 외쳤습니다. 주님, 부자 되게 해주세요. 건강 주세요. 뭐가 형통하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는 저 문자만 가지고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의의 하나님을 알아봐야 되고 그 하나님 무엇과 같은지 그의 구원을 알아본 우리는 내가 부를 때 응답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의 기도는 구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저도 여전히 하나님께 택함받은 왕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왕이었지만 여전히 인간 왕으로 인간의 권력에 심취해서 넘어져서 우리아 아내를 범했고 우리아까지도 죽게 냅뒀었고 많은 그 권력욕에 넘어졌던 나였지만 하나님을 알아보고 의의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낼 왕으로 세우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얼굴을 봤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처럼 제가 기도하오니 응답하길 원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나와 함께하고 있는 우리 공동체 가운데 그 얼굴을 보여주십시오라고 지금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칠 절과 팔 절 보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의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의의 하나님을 알아봤지만 여전히 광야 가운데 있고 도망자 가운데 있습니다. 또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도 여전히 배고프고 주리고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알아봤을 때, 하나님을 알아봤을 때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요 의의 하나님을 알아봤을 때 우리가 원하고 세상이 추구하는 것들이 채워지는 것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삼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것은 여전히 광야일 수밖에 없고 고통과 수고로밖에 살 수 없는 이곳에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으로 구원자가 되셔서 그 하나님을 알아보고 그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이 곧 진짜구나, 이것이 정말 신앙이구나라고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지난주와 이번 주의 주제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요? 물질과 건강, 뭐 인간관계, 아니면 진로, 많은 것들로 힘들어할 때 이 기도만 하셔도 됩니다. 이 기도만 한다고 해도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서 힘들 것이고 괴로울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향과는 정반대로 움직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본다라는 건 알아봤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에게 도움을 줘서 이 땅에 어떤 뭔가 형통하게 하고 뭔가 잘 되는 것으로 도와주는 개념이 아니라 그분 자체로 알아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 증거였어요. 다윗에 하면 우리는 가장 큰 기사 뭐였죠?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있었죠. 다윗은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갔지만 사무엘상을 공부하다 보면 너무나도 놀라운 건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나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에, 힘을 주셔서 골리앗을 물리칠 줄 믿었기 때문에 골리앗 앞에 나간 것이 아니라 다윗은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세상 모든 가운데 통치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만 나아갔던 거예요. 골리앗을 향해서 나갔을 때 골리앗을 이길 수도 있지만 골리앗에 의해서 자기는 죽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 가운데 골리앗 앞에 나아갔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이 믿음을 배워야 돼요. 우리가 세상 속에 나갈 때 다윗과 골리앗 그 싸움처럼 우리는 다윗처럼 작아요. 연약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세상은 너무나도 크고 힘이 세고 우리가 생활하기에 너무 버거워요. 우리는 그 세상 가운데 나갈 때 그 세상에 대해서 이기는 자로 설 수도 있지만 그 세상에 대해서 약한 자로, 연약한 자로, 또 패배할 자로 그렇게 연약하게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세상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이기거나 세상에 대해서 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실패와 성공과 어떤 패배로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매몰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원하신 하나님을 알아봤다라는 건 우리가 세상 속에 나가서 골리앗 같은 상대를 있을 때 그것을 물리쳐도 구원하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또 골리앗 앞에 있을 때, 우리가 세상 속에 있을 때 세상에 대해서 연약하고 굴욕적인 모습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구원이 취소가 되거나 구원받은 자로서의 모습이 아닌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은 우리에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할 때, 또 교회에서 우리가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는 구원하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세상 속에서 승리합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승리하든 말든 이 땅은 그냥 그렇게 조성되어 있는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있는 그냥 그런 땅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공과 실패 그 너머에 계시는 성공이다 실패다 뭔가 비교하고 비판하고 뭔가 판단되는 이 땅을 넘어선 저 구원의 세계, 하나님 나라가 진짜 집이라는 것을 알리고 소개하고 그 가운데 초청하는 것이 바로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알아보고 그 알아본 하나님이 정말 의의 하나님이구나. 그래서 내가 세상 속에 나갔을 때 성공자로 있어서 어, 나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주고 나한테 능력 주고 나한테 재능을 주셔서 이런 삶을 살게 해줬구나, 이런 차원으로 가는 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 속에 나갔을 때 여, 여전히 나는 뭐 학벌이든 또 물질적이든 아니면 외모로든 연약하고 아무것도 쓸데없는 것처럼 여길지 몰라도 그것이 구원받지 못할 어떤 내용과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 때 부하든 가난하든 상관없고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상관없고 무엇이 아쉽든 결핍되든 무엇이 풍부하든 채워지든 무슨 누림이 있든 다 상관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 구원이라는 단어 앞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서서 이 땅하고는 전혀 다른 차원에서 우리를 곤란 중에 자유케 하시는, 곤란한 이 땅 가운데서 참 구원의 세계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 그걸 소망하는 것으로 초청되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이 모든 일련의 과정에 그 구원된 삶을 알아본다라는 것이 바로 나의 머리를 들어서 주의 얼굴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신앙으로 살 때 성공자로 있을지라도 계속해서 성공에 심취해 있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그랬거든요. 자기가 인간 왕으로 있을 때 인간에게 권력에 넘어져서 우리의 아내를 범했고 많은 죄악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서 성공자적이 있다 하더라도 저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거예요. 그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나와 함께하고 있는 자들에게 오늘 사편 말씀처럼 의의 제사를 드려라. 곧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알아볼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비추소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타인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존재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분명한 신앙인이 되도록 우리를 초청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신약 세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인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조건에, 그 기준에 맞는 자로서 삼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의 십자가 부활 생명을 통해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유일한 한 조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생명으로 우리로 의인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인은 오직 하나님께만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 산 제물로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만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또 오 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께 초청을 받고 선택받았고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의인이요, 의인은 곧 구원받은 복된 존재들입니다. 그런 구원의 빛 가운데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본 우리는 이 땅을 성공하는 것으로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성공자가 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이 땅은 힘들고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추구하는 이 땅의 죽음의 방식, 이것 또한 하나님의 통치 방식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이 수고와 고통이 따르는 이 삶을 우리는 떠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성공하든 반대로 실패해서 우리가 좌절되고 낭망하는 모습 속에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삶이 진짜가 아니라 이것 너머에 계시는 저 구원의 세계, 우리를 의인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 나라가 진짜라는 사실, 그 가운데서 참된 신앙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는 삶이 있습니다. 그 구원의 삶이 인정하는 삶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찾아와 주셨고 그의 십자가로, 그의 부활 생명으로 나를 참 생명으로 인도하셨구나. 그 의인의 길을 우리에게 인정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멸망은 멸망당할 만하고 어떤 문란함과 폭력이 난무하기 때문에, 정치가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신 것이 아니에요. 소돔 땅이 멸망한 이유는 무엇이었죠? 의인 오십 명, 사십 명, 삼십 명, 열 명? 아무도 없었습니다. 소돔 땅이 멸망당할 만하기 때문에 멸망시키신 것이 아니라 그곳에는 의인이 없기 때문에 멸망을 시키신 거예요.
모세가 노아의 방주를 지을 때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은 당대의 의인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의인을 통해서 구원이 무엇인지 구원의 역사를 펼칠 하나님이 있습니다. 사도 아브라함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믿음으로 알 바를 모르고 나아갔지만 나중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마지막 언약 약속을 하셨습니다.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다시 오셨을 때 이 세상이 멸망당하고 심판당하는 이유는 예수를 믿은 사람들은 저 하나님 나라 가운데 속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땅에는 의인이 어떤 누구도 없는 거예요. 의인이 없기 때문에 멸망당하고 심판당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알아보고 그의 얼굴빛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다라면 이 땅에서 우리가 약할지 몰라도, 어렵고 힘들고 곤고한 가운데 있을지 몰라도 이 땅은 나 한 사람 의인 때문에 이 땅을 유지시키고 있다라는 뜻과 같아요. 내가 세상과 견주어 봐서 비교되고 힘들지만 하나님은 나를 의로운 자로 세워주셔서 의로운 내가 이 땅 가운데 있는 한 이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위대한 하나님의 위대함이 나에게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삶이요, 구원받은 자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당당함은 세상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떤 존재로 세워주셨는지 그 의인됨으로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죄로 말미암아 그 급류 가운데 휩쓸려가는 그 배에 탄 존재들이에요. 그 배는 조만간 절벽으로 떨어질 거예요. 그 휩쓸려가는 그 절망 가운데 있는 그 배에 우린 다 있는데 거기에 좋은 아파트가 있고 좋은 신발을 던져주고 많은 돈을 던져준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급류 가운데 휩쓸려가는데, 휩쓸려가는 우리에게 예수가 점프해서 오셨고 구원의 손길을 내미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의 얼굴을 본 다음에 다시 이 세상을 봤을 때 급류 가운데 휩쓸려가는 세상을 보면서 그곳에 가운데 나도 여전히 있지만, 아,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자구나. 의인됨으로 삶아주셔서 내가 그 가운데 참 평강과 은혜 가운데 누림이 있구나. 우리는 이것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다 같이 구약 때 예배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선포가 있었던 것처럼 여전히 그들은 광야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여호와 샬롬을 외치게 하십니다. 우리 빨간 글씨만 빨간 글씨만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십자가 부활 생명을 통해서 그가 주시는 참된 은혜와 평강 가운데 삶이 사라지는 참 신앙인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